안녕하세요. 임신 출산의 모든 것 임출티비입니다. 임신하고 아주 많은 증상들을 겪지만 특히 이 증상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바로 입덧입니다. 입덧은 보통 임신 초기에 많이 나타나는 증상으로 식욕 부진 및 음식 기호 변화, 냄새에 예민해지거나 공복에 메스꺼움을 느끼는 증상들을 말하죠. 실제로 임산부 열 명 중에 일곱에서 여덟 명 정도가 입덧을 경험할 정도로 흔하지만 숙취가 심한 날과 같다, 배멀미를 하는 것 같다고 표현을 할 정도로 그 고통을 참기가 힘듭니다. 오늘은 이러한 입덧으로 괴로워하고 계신 산모님들을 위한 영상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입덧의 원인, 완화 방법, 입덧에 좋은 음식까지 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알기로는 입덧은 사 주에서 팔 주차 사이에 나타나고 십일 주에서 십삼 주차가 가장 입덧이 심한 시기라고 하는데요. 거의 대부분은 십사 주에서 십육 주차 정도가 되면 입덧이 사라지지만 심한 경우 어떤 산모님들은 임신 중기가 되어도 입덧이 낫지 않아서 계속 고생하기도 합니다. 그만큼 입덧의 기간과 증상은 개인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대부분 입덧의 증상이 구토나 구역감이라고 알고 계시는데 그것을 포함해서 어지러움, 후각, 예민, 몸살 기운 등도 입덧 증상에 포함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임신 초기의 입덧은 왜 나타나게 되는 걸까요? 입덧의 원인이 아직 명확하게 밝혀지진 않았는데 태반에서 분비되는 융모막 호르몬과 연관이 있는 것으로 추측되고 있고, 이 밖에도 혈중 여성 호르몬의 증가와 갑상선 호르몬, 아연 농도의 변화, 스트레스 등이 입덧이 원인이라고 주장하는 의견들도 있습니다. 입덧을 막을 수는 없지만 조금 더 완화해 볼 수는 있는데요. 생활 습관의 개선으로 어느 정도 완화될 수 있다고 합니다. 입덧을 완화하는 방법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덧은 아침에 일어났을 때 증상이 특히 심하고 음식 섭취가 장시간 없었던 수면 시간 뒤에 나타나게 되는데요. 잠을 오래 자고 난 뒤에 입덧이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차를 마시거나 사과, 플레인 요거트, 두유 등을 섭취하는 게 도움이 된답니다. 특히 이때 중요한 것은 위를 오래 비우지 않는 것인데 조금씩 자주 여러 번에 나눠서 틈틈이 섭취해 주시면 됩니다. 수분 섭취는 건강관리의 기본적인 요소인데요. 입덧이 심할 때 이 음식, 저 음식을 먹으려는 노력만 하는 것보다 음식 섭취를 줄여보고 수분을 충분히 섭취해서 탈수 예방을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다고 합니다. 입덧이 너무 심해서 물조차 섭취가 어려우시다면 물 대신 마실 수 있는 차로 도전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어렸을 때는 잘 먹던 음식을 성인이 되어서 못 먹게 되거나 반대로 못 먹던 음식을 좋아하게 되는 경험 해보신 적 있나요? 바로 호르몬의 변화 때문에 생기는 증상인데요. 임신 전에 아무리 좋아했던 음식이라도 임신 후에는 너무 자극적으로 느껴지거나 못 먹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또한 입덧은 아니더라도 위경련이나 몸에서 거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선 메스꺼움 요인을 제거해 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으로 불리는데 임신 기간에는 특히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편과 가족에게 몸 상태를 자세히 설명을 하고 필요시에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또한 주변 환경을 쾌적하게 안정되게 하고 기분이 안 좋아진다면 휴식을 취하면서 산책, 취미활동 등으로 기분 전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입덧이 심할 때 차가운 음료나 따뜻한 차를 적절히 섭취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갑자기 속이 울렁거릴 때 아이스크림이나 시원한 음료는 순간적으로 입덧을 완화하고 더부룩한 증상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찬 음료나 음식들이 장운동을 자극해서 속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단 너무 찬 음식을 많이 섭취하면 배탈이 날 수 있으니까 주의해서 섭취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체온 일 도 차이로 면역력이 나빠질 수 있어서 사실 평상시에는 차가운 기운보다는 몸에 따뜻한 기운을 돌게 해주는 게 가장 좋은데, 따뜻한 차로 체온을 안정시키고 탈수 예방, 구토 억제 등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따뜻한 차도 속을 달래는 데 효과적이며 손발이 차거나 냉하면 생강차, 몸에 열이 많다는 죽순차, 땀을 잘 흘린다면 오미자차, 다리와 하체가 부실하다면 모과차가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임신 기간뿐 아니라 다른 시기에도 꾸준한 운동은 필수적이라고 하죠. 특히 임신을 하게 되면 안정을 취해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운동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운동은 입덧을 완화해주고 신진대사 활발, 식욕 촉진 등 임신 중 산모와 태아에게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앞서 말했던 생활습관의 개선에도 별 효과가 없었다면 입덧 치료제를 복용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입덧으로 인해 생활의 질이 낮아지는 경우에는 의사와 상담 후 입덧 약을 섭취하셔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특히 입덧 오조를 치료하지 않으면 위산으로 인해 식도가 손상되고 심할 경우 심장마비가 올 수도 있습니다. 입덧이 너무 심한 경우 절대 참지 마시고 입덧약을 복용하셔서 증상 완화에 노력해 주셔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입덧을 완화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음은 입덧 완화에 좋은 음식들을 몇 가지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 입덧이 심할 때는 음식 섭취가 많이 어렵겠지만 좋은 음식들을 잘 챙겨 드셔서 하루빨리 입덧 완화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입덧에는 상큼하고 신맛이 나는 과일들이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과일을 섭취하면 입덧을 완화하고 비타민을 섭취할 수 있어서 면역력도 높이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레몬은 구토 반사를 억제하고 소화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어서 입덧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생강은 오래전부터 입덧 완화에 사용되어 온 전통적인 식품인데요. 생강에 들어있는 진저롤과 쇼가올은 소화 시스템의 수용체에 작용해서 위를 비우는 속도를 높여 메스꺼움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평상시에 생강을 잘 안 드셔서 먹기 힘드신 분들은 간단하게 생강 캔디부터 시작해서 보고 효과가 있었다면 생강차로 넘어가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바나나에는 비타민 비 식스가 풍부한데요.
비타민 비 식스는 메스꺼움과 관련된 신경 전달 물질과 호르몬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바나나는 식감이 부드럽고 달콤해서 먹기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다만 공복에 바나나를 섭취를 하면 혈당 수치가 갑자기 높아지거나 위장 기능을 방해할 수도 있으므로 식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외에도 비타민 식스가 풍부한 다른 음식에는 현미, 두부, 고구마, 연어, 닭고기, 고등어 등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은 에너지를 보충하면서도 가스트린이라는 호르몬을 증가시켜 메스꺼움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임신 중에 고기나 생선을 잘 먹지 못하는 산모님들이 있는데 견과류나 콩류, 치즈, 달걀, 요구르트, 땅콩 버터에도 단백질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간식으로 단백질 함량이 많은 영양바나 쿠키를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통상적인 입덧에 좋은 음식들을 알아봤는데요. 사실 입덧에 좋다고 알려진 음식들도 백 퍼센트의 효과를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임산부마다 성향이나 입맛이 아주 달라서 본인만의 입덧 완화 음식을 찾는 것이 중요한데요. 오히려 임신 전에는 먹지 않았던 음식이 의외로 입덧 증상에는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아내는 안타깝게도 앞서 설명드렸던 음식들로 입덧에 큰 효과를 보지 못해서 맘카페나 임신 선배님들한테 추천받은 다른 음식들을 여러 가지를 시도를 해봤는데요. 다행히 효과가 있었던 몇 가지 음식들이 있어서 함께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입덧은 워낙 개인차가 심하기 때문에 이러한 음식들이 실제 산모에게 도움이 됐었다는 정도로 참고만 해주시면 되고, 지금 시청하시는 산모님들도 본인에게 가장 잘 맞는 음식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입덧이 심할 때는 조금씩 자주 먹는 게 좋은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아내는 추천받았던 게 이 크래커인데요. 크래커는 메스꺼움을 증가시키는 향이나 맛이 없어서 담백해서 먹기 좋고 전분이 메스꺼움을 유발할 수 있는 위산을 흡수해준다고 합니다. 제 아내는 시중에 많이 나와 있는 아이비 크래커를 많이 먹었는데 크래커처럼 건조하고 탄수화물 함량이 높은 기타 건조식품인 식빵, 베이글, 시리얼 등으로도 대체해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입덧이 심하신 분들은 한번 드셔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리가 기름진 음식을 먹고 나면 꼭 생각나는 게 있죠? 바로 탄산음료인데요. 비슷하게 입덧 때문에 속이 메스꺼울 때도 청량한 음료가 떠오르실 겁니다. 그리고 입덧이 심하면 물조차 마시기가 힘들다고 하는데 그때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탄산수입니다. 탄산수는 수분 섭취에도 좋고 입덧도 완화해주는 역할을 해주는데요. 제 아내 같은 경우에는 탄산수가 속이 더부룩하거나 울렁거리는 증상을 잡아줘서 임신 기간 동안 박스로 쌓아놓고 꾸준히 먹었고, 맘카페에서도 다른 산모님들이 탄산수로 임신 기간을 버텼다는 증언도 많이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대신 콜라와 사이다는 당분과 카페인 등으로 인해서 좋지 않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탄산수만 단독으로 먹거나 그냥 마시기가 힘들다면 소화에 좋은 매실청 등을 적당히 곁들여서 먹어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제 아내는 임신 당시에 새콤달콤이라는 카라멜을 많이 먹었었는데요.
입덧에 좋은 음식들은 대부분 시거나 단 음식들이 많죠. 새콤달콤은 말 그대로 새콤하고 달콤한 맛이 나서 아내가 임신 기간 동안 자주 먹었었고, 또 다른 카라멜보다는 은근히 구하기 힘들어서 여기저기 많이 뛰어다녔던 기억이 납니다. 요즘은 이 새콤달콤이 입덧에 좋다고 많이 알려지면서 비교적 대중적인 임산부들의 간식이 돼서 구하기도 쉬워지고 포만감이 있는 식품은 아니지만 신맛이 적절히 나서 가방에 넣어두고 외출했을 때 중간중간 하나씩 먹기에 좋다고들 합니다. 이 외에도 신맛이 나는 젤리나 레몬 사탕도 비슷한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어서 입덧이 심한 분들에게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물론 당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적절하게 섭취해 주셔야 합니다. 냉면은 입덧을 진정시켜주는 차가운 맛과 새콤한 육수, 그리고 소량의 매콤한 맛을 가져서 울렁거림을 일시적으로 진정시킬 수 있고 입맛을 자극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냉면은 이미 많은 산모들이 입덧의 효과를 봤다고 많이 알려져 있기도 하죠. 저희 아내도 즐겨 먹었고 실제로도 효과를 많이 봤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산모님께도 두말 없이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임신 초기 입덧의 원인과 증상 완화하는 방법, 그리고 입덧에 좋은 음식들까지 알아봤는데요. 입덧은 워낙 개인차가 심하다 보니까 무슨 방법이 정답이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산모님들도 한 가지 방법만 고려하는 것보다 조언도 받아보시고 검색도 많이 해보시면서 나에게 잘 맞는 방법들을 찾아볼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방식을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입덧도 어느 정도 완화가 되고 곧 입덧이 끝나는 시기가 찾아올 겁니다. 또한 입덧은 산모님들을 가장 힘들게 하는 증상이기 때문에 가장 가까운 사람인 남편분이 옆에서 많이 도와주셔야겠죠. 입덧은 물론이고 항상 아내의 마음에 관심을 갖고 공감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아직 입덧으로 힘들어하시는 산모님들은 너무 힘드시겠지만 조금만 더 인내해 주시고 힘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임신 출산 관련해서 알차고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